손에 손에 많이 가고 힘에 힘도 퍼근들어 곱게도 지고 지며 바로도 되고 되어온 이 밥을 우리 지은 노릇으로 굳이 이걸 받을 수 있으리까마는 탐욕 등을 마루로 하여 또 과실을 범할까 하여 과실을 떠나 마음 막아서 오직 바르게 생각함이 좋은 약이라 뼈골의 주림을 낫게 하고자 우리 맡음을 마치기까지 몸에 이바지어 이에 이먹이를 받들렵니다.
이상 1961년 11월 17일 종로 YMCA 연경반에서 선생이 말씀한 내용입니다. 기독교의 주기도문, 장횡거의 서명과 더불어 스님들이 식사 전에 외우던 이 오관계를 유영모 선생은 순우리말로 풀어 늘 외우고 살았습니다. 밥을 대할 때마다 음식을 지은 이들의 노고를 생각하고 자신의 덕행이 이 음식을 받을 만한지 반성해보고 탐진치의 유혹이 마음에 들어옴을 막고 몸의 굶주림에 좋은 약이라 여기며 얼라를 깨닫는 공부를 완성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식사는 장사다라고 이야기한 선생. 사람의 입은 모든 생명체가 들어가는 문이니 먹는 문제를 결코 가벼이 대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40년에 이르는 선생의 금욕생활과 일일 일식의 실천은 생명에 대한 사랑인 동시에 식색에 매여 재나의 감옥에 갇히지 않으려는 구도자 정신이 드러난 것입니다. 하루 세 끼를 대할 때마다 이 다섯 가지 생각을 마음속에 떠올릴 수 있다면 우리 살아가는 인생을 좀 더 진지하게 대함은 물론 책임감도 더 많이 느끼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